레트로 마니아님이 행님 궁금한 게 있는데 주머니에 핸드폰 넣어놓고 테이지건 맞으면 배터리 충전되냐. 안녕하세요, 스트리트 브랜드 구라스입니다. <laughs> 정상, 정상수님께 협찬하고 싶습니다. 이메일 주소 알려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. 십새끼야. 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리.
맥모닝 안녕하세요, 맥랩입니다. 지금 저는 상수형 집에 와 있습니다. 저희 집 앞에 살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또 어떻게 우연치 않게 컨텐츠를 진행을 하게 됐는데, 요즘 형님께서 엄청 유행이에요.
네네네. 네네네.
댓글 맛집의 주방장으로서 형님이 직접 댓글을 하나하나 읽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, 지금 제가 조금 걱정되는 게 화가 나실까봐 형이.
네네네. 네네네. 네, 알겠습니다. 아,
그리고 형님께서 <laughs> 한 번 하셨잖아요, 댓글 읽기를 옛날에.
네.
화 안 나셨었어요 그때는?
유머러스하게 다 받아들이려고 했어요.
맞아요. 형님들도 아셔야 되는 게, 상수 형님이 밖에서 뵈면은 젠틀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되게 잘하세요, 형님께서.
네. 네.
실제로 저는 그렇게 느껴요. 근데 흔히들 그런 말 있잖아요. 정상수랑 이십사 시간 술 먹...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, 형님.
네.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나이키 에어맥스 님이 안되겠다 상수야 맞짱 뜨자. <laughs> 엠지엔 지엠지 피엑스엠엑스엔 님이 상수야 맞짱 뜨자 어디냐. <laughs> 그리고 옆집 너굴맨 님이 상수야 나 열두 살인데 한판 하자. 넌 진짜 안되겠다. 아, 아,
<laughs> 어, 이거에 대해서 이제 한 말씀 계속 싸우자고 하니까.
싸우기 싫은데. 예, 저 싸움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 예, 폭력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. 코너 맥그리거 배경 진짜 존나 웃기네. 외계인한테 납치당함? <laughs> 독도코리아님이 저 족같은 배경들은 어디서 구하는 겁니까 형님?
아, 이거 진짜 배경 왜 이런 거예요?
유튜브에 보면 영상 배경 같은 게 있잖아요.
예, 예, 예.
그거를 한 다음에 이펙트를 준 건데.
아, 그런 거예요?
네, 네, 그 효과를 좀 준 거예요. 빌 게이츠님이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무, <laughs> 무좀 걸리는 엄지발가락같이 생긴.
엄지발가락에 무좀은 잘 안 걸려요, 사실.
아, <laughs> 그렇구나.
아, 예.
아, 엄지발가락은 저 말고 비와이 아닌가요? 임스티브님이 주접 떨지 마시고 윈도우 정품 인증이나 하십시오 형님.
나는 형님이 마케팅의 천재다라고 생각한 게, 난 일부러 한 줄 알았어요.
아, 진짜요? 사실 제가 지금 그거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본체에 보면 스티커에 제품 키가 적혀있거든요.
예, 예,
근데 그거를 쳤는데도 잘 안 돼가지고 제가 막 굉장히 컴잘 아는 아니라서 잘 안 되더라고요. 네, 정품 인증은. 홍준석이 뉴트리아 닮으셨습니다 형님.
예. <laughs> 뉴트리아 뭔지 아시나요?
설치류.
<laughs> 맞아요, 솔직히.
네. 네네네. 어떤 분이 제 사진을 같이 이렇게 해놓으셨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, 그게 완전히 그거, 그거잖아요. 대형 설치류.
맞아, 맞아.
제가 봐도 약간 좀 생긴 게 닮았더라고요. 레트로마니아님이 행님 궁금한 게 있는데 주머니에 핸드폰 넣어놓고 테이지건 맞으면 배터리 충전되냐. 정말 센스 있는 댓글인 것 같아요.
그죠?
네, 진짜로요. 네네네.
어, 진짜 이거는 최, 최고다.
최고의 소리꾼님이 뒤지실래요? 와봐 씹새끼야.
왜 욕을 그렇게 하세요, 형님?
아, 이때는 조금 저도 좀 열이 받아가지고.
아, 근데 노래 너무 좋다고 하니까
예, 바로 이렇게 노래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? <laughs> 매일 들을 겁니다.
합니다.
감사합니다. 계속 들려드리겠습니다.
바로 화가 나, 가라앉으신 거예요?
아, 바로 이렇게 또 좋은 말을 해주니까 저도 그냥 좋은 말로 또 화답하려고.
어.
예, 좀 그렇게 했죠. 네네네.
그런 댓글이 많네요. 협찬해준다 해놓고
네, 그런 게 제일 많아요. 장난친 건지 실제인지 막 생각을 많이 하죠.
지금처럼.
네, 안녕하세요. 스트리트 브랜드 구라스입니다. <laughs> 정상, 정상수님께 협찬하고 싶습니다. 이메일 주소 알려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. 십새끼 김민기님이 형님 개조대로 사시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. 근데 연습 좀 하십시오. 아, 연습 좀 하라고.
아, 그렇구나.
소금님이 형님 저희 어머니가 편집도 잘할 것 같습니다. 너무한 거 아닌가요?
어, 편집 형이 직접 다 하시죠.
음... 네네네, 이거 제 라이브 영상은 제가 만들어서 <laughs> 올린 거. 아, 네.
지금 글 내리면서 형님 이제 라이브 이 모습이 나오는데 이걸 보고 형님도 웃으시죠.
<laughs> 네. 네. <laughs> 네, 저도 웃음이 나오네요.
그러면은 바로 형님 뭐 넘어가서 유튜브 한번 보겠습니다.
네네네. 네네네.
랩점프 라이브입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
Yeah! Yeah! Uh. 저 뛰어올라 높이 like Kris Kross. 날개를 쫙 펴고 비상하는 알바트로스. 난 힙합 마스터 제다의 뿜어대는 포스. 아직 들려준 랩이 많아 넘치는 소스. 제대로 즐겨봐 나 랩 힙의 풀 코스. 내 랩은 매콤하고 쌉싸름한 치토스. 내 랩은 바삭하고 스파이시한 도리토스. 목표를 향해 충실하게 뛰는 라이코스. 눈보라 몰아쳐도 끄떡없는 맘모스. 난 어지러운 난세 랩 다크호스. 랩 아주 카포 적들은 소탕하는 람보. 힙합 바보 일일이 맘보. 상쾌하게 나의 삶의 길을 삼보. 예전의 내 모습은 게으른 척 맘보. 이제 더 이상 아냐 내 라임을 안고 가볍게 걸어 아름다운 한반도.
제가 나름대로 롯데 자이언츠 제 시구하고 받은 거예요. 네, 제가 거기 가서 시구하고 이거 받은 겁니다.
시구하셨어요? 대박이다.
네, 시구하고 경기할 때 응원하는 데 있잖아요.
아. 에에에.
거기 올라가서 저 공연하고 이거 받은 거예요.
아니 형 이거 보니까 찬송가도 부르시더라고요. 정상수 오 주여 <laughs> 나의 마음.
나의 마음이. <laughs> 오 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나는 주 찬양하리라.
영상이 사 개월 전이잖아요.
네네네네네.
한창 그럴 때.
네네네. 네네네. 그거랑 상관없어요. 컨텐츠의 다양화를 계속 고민하고 있다가 제가 크리스찬이니까 제가 찬양을 부르는 걸 좀 올려보면 어떨까 이제 그래서 그냥 올려본 겁니다.
그래서 예. 찬송가가 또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.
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.
아, 이게 좀, 어, 어, 여기서부터 조금 재밌는 영상들이 <laughs> 너무 많네요.
이렇게. 네. 네. 아, 예, 여기, 여기서 약간 조회수가 좀 빡 올라가더라고요.
여기서부터가. 여기서 너무, 썸네일만 봐도 너무.
네.
마지막으로 하나 보겠습니다. 저거 다리 뜨면.
네네네.
예. <clears throat> 우리 춤추고 노래해. 동네에서 가장 오래된 밤이 되면 술거리가 돼. 불타는 저녁 노래. 우리 춤추고 노래해. 동네에서 가장 오래된 밤이 되면 술거리가 돼. 불타는 저녁 노래.
네네.
이거는 왜 옷을 벗고,
이때 사실 여름이라서 너무 더워서 verse 때부터 좀 가사를 나오게 하려고 했죠.
이거는 왜 가사가 안 나와요?
<laughs> 아, 네네, 그쵸.
그러네. 이게 아, 딱 뜻, <laughs> 다 뜻이 있던 거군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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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식으로. 네네, 그런 식으로 이제, 네네네. 그리고 제가 최근에 올린 거는 두 줄씩 하단에 보는 분들 보기 편하게 다시 만들었습니다.
뜨겁게 유튜브 댓글 맛집으로 이제 소문이 난 형님 유튜브를 보면서 댓글을 진짜 조금 읽어봤습니다.
네네네. 네네네.
근데 너무 심한 거는 제가 일부러 피했고요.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께 <laughs> 말씀이라도.
네네네. 아, 그래도 뭐 댓글을 달았다는 거는 제가 올린 컨텐츠를 그래도 한 번이라도 봤다는 걸로 될 수 있으니까 봐주셔서 감사하고, 제가 만든 랩 이제 올리는 건데 그래도 많이 봐주시니까 저는 그게 감사했어요. 제 유튜브에 여러 가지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크리에이터 분들하고 콜라보를 많이 하고 싶어요.
음,
이번에 맥너겟님하고 같이 하게 된 것도 사실 너무 좋고, 크리에이터 분들하고 같이 좀 힘을 모아서 질적으로 향상된 컨텐츠를 많이 만들고 싶습니다. 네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희 맥너겟티비랑 정상수 형님의 유튜브 많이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네네. 네. 네.